안녕하세요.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입니다. 최근 고공행진하는 건축비로 공급은 부족하지만 깨끗한 신축 원룸 수요는 급증하고 있는데요. 오늘은 공사 비용보다 저렴하게 나온 최고급 신축 다가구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 매물에서 도보거리에 법원, 동사무소 등 다수 관공서가 위치하고 있고 차량 오 분 거리 아산병원, 원주대, 시청, 십 분 거리 과학산업단지 등 많은 임차 수요를 흡수할 수 있습니다. 도시지역 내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대지면적 육백팔십이 제곱미터와 도로지분 칠십 제곱미터를 포함해 총 토지면적은 칠백오십이 제곱미터이고 연면적 육백삼십육 제곱미터에 발코니가 확장되어 있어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. 세탁실과 주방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일 점 오 룸은 전용 면적 삼십육 제곱미터 전실 발코니 확장형으로 답답함이 전혀 없습니다. 트렌디한 조명, 깔끔한 붙박이장, 시스템 에어컨, 건조기, 스타일러, 스마트 티비, 고급 침대 등 지역 내 가장 경쟁력 있는 최고급 옵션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삼 층 전체를 프라이빗하게 사용하는 주인 세대는 채광 좋은 남서향에 백팔십 제곱미터나 되는 시원한 전용 면적과 높은 층고, 막힘없는 조망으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 넉넉한 사이즈의 방 세 개와 드레스룸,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고급스러운 인테리어에 트렌디한 전동 커튼과 시스템 에어컨, 오 인용 스타일러가 설치되어 있고 이천이십삼 년 팔월 준공된 유지관리 전혀 걱정 없는 신축 건물로 현재 보증금 육천만 원, 월세 수익은 월 칠백오십육만 원이고 거주 없이 주인 세대까지 운영하신다면 오 점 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 예상됩니다. 해변과 가까우면서 강릉 전역으로 접근성이 좋고 도보거리 편의점과 맛집, 카페, 경포 호수까지 연결되는 자전거 도로와 산책로가 잘 조성되어 있어 주거 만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해 두시면 좋은 매물을 가장 빠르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